오십 년 수명의 방수 특허 시스템 주식회사 코이스틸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시공 전 영상입니다. 이곳은 기존의 방수를 하였지만 누수가 발생되고 있었으며 오랜 세월로 인해 외부에도 심한 노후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인 방수 공법은 평균 삼 년 주기로 재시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코이스틸은 반영구 방수 시공과 함께 인테리어를 한층 더 멋스럽게 살려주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시죠? 시공 완료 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공 완료 후 영상입니다. 이전과는 다른 깔끔해지고 수려한 외형과 함께 코이스틸만의 특허 기술력으로 강한 하중에도 끄떡없는 튼튼함을 선사합니다. 일 회배당 사백오십 킬로그램의 무게도 버틸 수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운데 스테인레스 물받이 매립 부분을 경사를 주어 설치하기 때문에 배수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최신 기술의 구조로 기존 옥상 바닥에는 빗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외부로 배출되고 있어서 물이 내부로 전혀 유입되지 않는 철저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부에 습기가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면서 반영구적 수명이 가능합니다. 외부 환경 또한 모든 자재에 열처리 도색이 되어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색의 문제가 없습니다. 최신 기술로 집약하여 만들어진 코이스틸만의 특허 방수 시스템. 한 번의 선택으로 후회 없는 방수 시공을 선택해보세요.